이바구 줌치 부닥방맹이로 뚝딱. 사슴이 준 선물. 이전 자전 어느 산골 마실에 어머니랑 아들이 한꾼에 살고 있었제. 그런데 어머니가 원인 모를 병에 걸리갖고 시름시름 앓아 누워 있었는기라. 아들은 낮이 되모 밭에 나가 일하고 밤이 오모 틈틈이 글을 읽었제. 그리함시너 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폈던 기제. 참 보지런하고 똑띠한 젊은아 아이가. 호도쿠모 저 젊은아 따라갈 사람이 없을 기다이. 내한테 딸이 이시모 단장 사우 삼고 싶구마. 마실 사람들은 아들을 칭찬하고 또 지켜주는 기라. 그렇지만 너무 가난하이 어머니 약값을 마련할 수 없었던 기라. 그라던 어느 새한이었제. 뒷산에서 난구를 하고 있는데 사슴이 헐떡 기리면서 벌쩍 뛰어오더이 아들 주위를 뺑뺑이 도는 기라. 자시 본께네 사슴은 다리에 심한 상처를 입고 피를 흘리는 기라. 사방을 살피본께 저짝에서 사냥꾼이 후차오고 있는 기라. 급한 대로 피를 닦아낸 아들은 옷을 찢어갖고 상처를 치료해 준 기라. 그라고는 낙엽을 끌고 못와갖고 사슴을 덮어 숨가 줬제. 쪼매 있은께 허겁지겁 달려온 사냥꾼이 아들한테 물 본기라. 이보시오, 혹시 사슴이 여기로 안 지나갔소? 아들은 시치미를 뚝 땜시로 대답했는기라. 아, 시방 막 지나가십니다. 쬐매 전에 요게를 지나 저기 골짝 쪽으로 달리가대예. 고맙소이. 사냥꾼은 아들이 갈쳐준 골짝 쪽으로 허겁지겁 뛰갔다 아입니꺼. 사냥꾼이 사라지고 난께 아들은 낙엽 속에 숨겨놓았던 사슴을 찌개에 쥐고 서둘러 산을 내려온기라. 그라고는 헛간에다 자리를 맹글어 놓고 정성껏 보살핀 기지.
올매 지나고 난께 상처도 아물고 기운도 차린 사슴이 마당을 이리 폴폴 저리 폴폴 뛰댕김서 재롱을 막 부리는 기라. 시간이 흘러갔고 겨우내 내린 허옇던 눈이 다시 봄빛에 녹아가 골짜로 쫄쫄쫄쫄 흘러내리는 기라. 사슴도 영파 건강해졌겠제. 그러던 어느 날 밤 어머니 꿈에 허연 머리카락을 질게 늘어뜨린 할배가 나타나갖고 내는 이 뒷산을 지키는 산신령이라. 네 아들의 호성이 지극하여 상을 내릴 것이니라. 내일 사슴을 뒷산에 풀어주고 뒤따라 가보거라. 사슴이 갈차주는 바위 앞에 가모 귀한 물건을 얻을 것이니라. 아, 그리 하신 뭐입니까? 이래 놓이 어머니는 꿈에서 깨자마자 누워 자는 아들을 깨어갖고 인방꾼 꿈 이바구를 해준기라. 어머니 이바구를 들은 아들이 걸차나도 사슴이 상처도 다 나섰고 건강해지가 숲속으로 보내줄라고 생각하고 있으십니다. 마침 잘 되십니다. 날이 벌그모 사슴을 뒷산에 풀어주긴께 너무 걱정하지 마이소, 어머니. 날이 복자 아들은 사슴을 대불고 뒷산으로 올라간기라. 그러고 나서 사슴아, 네 마음대로 가고 싶은 대로 가라이. 세이. 사슴은 해지는 기 아쉬웠는가 머뭇거리 사타가 아들의 옷자리를 물고 숲속으로 들어간기라. 얼마쯤 갔을 낀고 저기로 가다 본께 커다란 바위가 나타난기라. 사슴이 얼른 가던 걸음을 멈추더니 온데 풀을 이리 히시고 저리 히치는기라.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어라, 이, 이, 이건 사, 산삼? 사슴아, 이게 애나 산삼 맞나? 맞제? 아들이 놀래갖고 물어본게 사슴은 산삼이 맞다고 고개를 끄덕거리네.
어머니 꿈에 산신령님이 나타나갖고 닐로 따라가모 억시로 귀한 물건을 얻는다 쿠더마. 그 귀한 물건이 산삼이란 말이가. 아이고, 산신령님 고맙습니다. 사슴아, 애나로 고맙데이. 아들은 몽창시리 기뻐함시로 산삼을 캐낸기라. 이 모양을 지켜보던 사슴은 몇 분이나 고개를 끄덕거리다 숲속으로 고마 사라진기라. 집으로 파딱 돌아온 아들은 산삼을 다리 갖고 어머니를 드렸다 아닙니까? 산삼을 다리 묶고 난 뒤 어머 병이 씻은 듯이 싹 낫더랍니다. 그란 일이 있고 나서도 아들은 밭일도 글공부도 억시로 열심히 함시너 어머니랑 한꾼에 오순도순 행복하게 똘똘똘똘 살았더라는 이바구입니다예.